안녕하세요, HappyYoutuber입니다. 어, 오늘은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 어몽어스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몽어스는 약간 impostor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약간 뭐 마피아 같은 거고, 걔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이제 다 커트하고 커트를 다 죽이고 다녀야 되는 게임이고, 이제 일반인들은 마피아를 찾아서 투표를 시켜서 또 이제 승리를 하거나 아니면 미션을 다해서 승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양해해 주실 점은, 이게 하다가 광고가 나와가지고 하다가 끊고 다시 게임에 들어갔을 때 다시 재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 어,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온라인 퍼블릭에서 전 impostor 수가 두 명인 걸 좋아하니까 올로 들어왔다. 일단 전 impostor 두 명인 게 좋습니다. 너무 많으면 게임이 쉽게 끝날 것 같고, 너무 적으면 될 확률이 적으니까. <laughs> 어, 시작, 시작, 시작된다. 이제 시작된다. 오케이, 시작. Impostor 대, 대번으로. 아이, 크루원 됐어. 일단 그러면 지금은 impostor를 피하면서 음, 미션을 해야 됩니다. 미션. 전기실 세 개나 있어. 창고에서 일단 하고 가자. 일단 그럼 전기실에서 미션을 하고 가겠습니다. 어, 얘 impostor 같아. 자, 못 마셨다. 됐다. 허이, 아, 뭐 impostor 같으지? 아니지? 어허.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각. 타이밍 됐다. 이렇게. 어, 뭐야? 핑크가 impostor였어. 안 돼. 응. 죽었으니까 그럼 다음 게임에서 <laughs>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게임에 들어갔을 때 다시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번엔 진짜 impostor가 되면 좋은데 크루원도 되겠죠? 어떻게 보면. 어! Impostor 됐다. 우와, impostor. 가짜 임무를 일단 해야 돼. 관리실 지도 어딨어? 절로네. 절로 무기고 일단 가서 여기 있다고. 뭐가? 여기 있는데? 아, 이걸 해야 된다고. 세보지 해야지. 일단 어, 잠깐만. 그러면 벤토를 타봅시다. 어, 식당 가면 안 돼. 없겠지, 아무도? 어, 어, 걸릴 뻔했다. 일단 그러면 항해실. 항해실에 두 개가 있으니까 일로 오면 이제 문을 닫아봐야지. 여기서 항로 계획하기는 여기서 하는 거니까 세 번째를 누르고 있다가 어, 여긴 문 닫을 수가 없네. 일단 그러면 산소를 터트려 보겠습니다. 아, 터트렸어요. 산소 터트렸어. 가는 척 해야 돼. 가는 척 해야 돼. 야, 난 치면 안 되지 이거를. 잠깐만. 지금 임포스터 익숙해지지가 않았어. 그야. 무기고, 무기고가 어딘데? 어, 여기, 여기는 올 필요가 없네. 야, 죽여. 리포트는 하지 말고. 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누가 리포트 했어? 어, 내가 리포트 안 했는데? 아부, 엥, 진, 어, 엔, 아이고, 잘못 썼다. 진, 이요. 그냥 미션, 션 다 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됐다. 응, 오케이. 오케이라고 했어, 여기가. 왜 난 의심을 안 하겠지? 응, 누구를 해야 되냐? 음, 누구를 해야 되지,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누구를 하지? 그럼 누구 투표, 누구 투표할까요? 누구 투표할까요? 음, 그럴까요? 그럼 집으로 다 가시죠.
일단 <laughs> 왜 아이 안 해? 아이 해야지. 그러면 더욱더 임포스터로 의심받는단 말이야. 어, 킵 다시 중. 오케이. 됐고. 아니 왜 제 노란색을 딴 애한테 킵, 킵이 아니고 투표를 했냐? 어허. 일단 회의실은 닫을 수 없으니 관리실 지도 닫을 수가 있나? 관리실 지도 못 닫네? 어떡하지? 그럼 돌아다니면서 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당 문 다 닫아볼까? 오 분 다 닫았어. 올. 문 닫았다. 예. 오케이. 리포트. 리포트. 지금도 돌아다니다가 발견했어요. 누구 해야지? 어떻게? 잠깐만. 내 앞, 나밖에 없었으면, 나밖에 없었으면 이건 나한테 지목이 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럼 지금은 누구 투표 표 할까요? 이게 누구 투표하지? 의심가는 사람 이렇게 어요 킬하고 그냥 도망가서 임포스터가 오케이. 내가 임포스터인데 난 도망을 안 갔지. 아니요, 죽이고 그냥 다른 데로 가, 가서 못 보았다는 의미예요.
갑자기 노랑? 노랑 하자고? 미안해, 노랑아. 난 스킵을 해줄게. 그래. 양심이라도 있지, 나는. 노랑 안 돼. 나밖에 임포스터가 안 남았어. 안 돼. 시간 이십사 초나 남았는데? 식당에 있어야지. 계속 돌아다녀, 이렇게. 잠깐, 누, 누구누구 있지? 잠깐만. 보러 가보자. 어, 어디서 보는 거였지? 됐다. 여기는 여기. 음, 뭐야. 갑자기? 잘못 본 거겠죠. 자기가 벤트 타고 자기가 리포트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하고 그러면 뭐를 할까? 그러면 전 누구해요? <laughs> 뭐라고 했지? 뜬금없게. 제가 말했으니까 난 말을 들은 것뿐. 안돼, impostor. 아이, 안돼. 그러면 다음 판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안, 안 돼. 어, 됐다. 한 판 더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동영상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영상 자주자주 올리겠습니다. 너무 공, 공백이 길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댓글로 또 어떤 컨텐츠로 동영상을 올릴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